My college. My dream. My life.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제 학교를 다녀보면 그 MIT는 되게 nerd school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같은 사실 그런 좀 뭔가 다양성을 가지고 그리고 좀 creative하고 창의적이면서도 좀 다른 vibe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을 사실 지금 MIT에서는 굉장히 원하고 있다. 그게 트렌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뭐 MIT 학생들 그러면 약간 뭐 인도 이렇게 분들 나와서 이렇게 뭐 줄무늬 티셔츠 입고 대부분 스트라이프 티셔츠 있잖아요.
음,
그분들의 그런 모습이 사실 묘사가 되곤 했었는데 사실 사회에서 나와서 만나본 그런 MIT 분들은 굉장히 세련되고 또 매너도 세련되고 어떤 그 커리어적으로도 <laughs> 세련되고 네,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예전에 그 nerd school이라는 이미지는 예전 이야기가 아닌가.
음,
네, 그렇죠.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동의해야죠.
네.
<laughs> 어떡하겠어요. <laughs> 거기서 나왔는데.
이렇게 예쁜 alumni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즘 자체가 아무래도 뭐 globalization도 있고 이제 컴퓨터의 access가 정보가 너무 많아서 공부만 하는 학생들도 이제 자기를 꾸밀 줄도 알고 자기의 매력 포인트가 뭔지를 알아서 그게 조금 더 똑똑한 친구들이 더 빨리 캐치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
그래서 언니가 표현하는 그 세련됐다는 말이 그렇게 해서 많이 발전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MIT는 더 이상 nerd school은 아니다.
<laughs> 잘 노는 학교다.
네, 네. Insider, outsider 이런 사람들도 있다.
음.
<laughs> 사실 저희 공통점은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고 하고 싶은 게 언제나 많고, 네, 그리고 뭔가 열정적이고, 그리고 이제 이걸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지구력을 가지고 진짜 꾸준하게 밀어붙여서 한다라는 장점이자 사실 그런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왜 우린 이런 사람들이 됐을까?
음.
<laughs> 라는 이야기를 해보다가 그 서로의 어떤 그 가정 환경, 그 다음에 이제 있었던 그런 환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게 됐는데, 이런 어떤 personality를 갖게 된 미리의 환경은 어떤지 이야기를 먼저 좀 들어볼까요?
음. 맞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빠의 직업 때문에 굉장히 많이 옮겨 다녔어요. 근데 그게 알게 모르게 좀 많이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은 게, 시야가 넓어지게 되고, 이제 억지로 많이 사람들을 사귀게 되고, 경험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이런 것들이 조금 있었구나라는 게 조금 몸에 뱄던 것 같아요.
많이 하게 되고,
근데 그러다가 저는 이제 미국에 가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게 됐는데, 이제 거기서 조금 더 그 친구들을 사귀었던 경험이 있어서, 리더십 부분, 맞아요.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고 그런 거에 적응을 금방 하고, 네.
맞아요. 좀 그것도 있고, 그리고 부모님 관련해서는 부모님이 저를 되게 자율적으로 키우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를 해라, 너는 이걸 해야 된다, 뭐 의사가 돼야 된다, 이런 거 하나도 없이 포커스를 했던 부분은 아무래도 조금 멘탈 관리, 그게 또 중요하게 작용을 해요.
맞아요.
학생들이 무엇을 준비를 할 때 pressure 받지 않고 내가 healthy하게 멘탈 관리를 해나가면서 자기 일을 achieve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아무래도 저는 조금 더 건강하고 에너지를 좀 주변 환경에서 받는 걸 연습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아마 좀 굴곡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치고 나올 수 있었던 게 아마 그런 건강한 멘탈 때문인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음. 네, 아마 건강한 멘탈도 있겠지만, 뭐 저도 종종 당연히 무너지죠. 근데 그런 게 아무래도 좀 베이스 기반으로 좀 에너지를 많이 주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가장 좀 안 좋게, 그리고 좋게 작용을 했던 부분이 어렸을 적에 제가 미국에 가면서 한국에 관한 향수병이 너무 심하게 도졌어요.
어렸을 때 갔는데도?
네네. 그래서 한국을 보면서 항상 너무 부럽고, 그 음식도 너무 부럽고, 뭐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빨리 성공해서 한국에 가겠다.
<laughs> 한국을 가는 것이 목표였구나.
한국에 가겠다. 아니면은 내가 미국에서 정말 크게 자라서 한국을 빛내는 사람이 되겠다. 이게 그랬던 것 같아요.
진짜 엄청난 비전이었다. 어린 나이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지?
왜냐면 한국에서 빛내는 것도 있겠지만 내가 이미 미국에 온 이상 미국에서 한국을 빛내는 것도 방법이 되겠다.
그렇죠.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때부터 되게 한국에 되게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컨설팅 같은 경우도 한국 학생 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네트워킹도 이제 한국 사람들 중심으로 파티를 열게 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국 사람에 있어서 되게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언니 또한 뭔가 가정 환경에 있어서 좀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어떠한 교육관을 가지신 부모님 아래서 컸나요?
사실 그게 저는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나를 만든 건 사실 부모님의 영향이다. 정말 파라른 부모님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는 사실 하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자율적인 환경이었고, 그리고 언제나 굉장히 이렇게 응원해주는 그런 집이었어요.
음,
그래서 뭘 해도 잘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해라, 하지 마라, 이제 이런 것들이 없었고, 사실 제가 하는 모든 결정에 대해서 항상 존중을 해줬고, 그리고 또 하나는 독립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도록 굉장히 이렇게 encourage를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어렸을 때 초등학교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 저를 그냥 친구들하고 같이 놀이동산을 보내셨어요.
그렇게 어렸을 때요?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대신에 이제 만약에 친구들을 잊어버리게 되면 뭐 이렇게 전화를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찾아오게끔 하는 그런 direction을 다 주시고 그냥 일단 나가라.
음, 음.
어, 그렇죠.
책임감을 길러주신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렇게 뭔가 나에게 완벽하게 주어진 상태에서 뭔가를 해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아, 정말 세상에 믿을 건 나밖에 없구나.
음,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랬기 때문에 사실은 유학 생활도 가능했던 게 아닌가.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러니까 독립적인 것들, 그다음 자율성, 그다음 뭔가에 내 믿음에 대한, 그러니까 내 어떤 결정에 대한 믿음, 그런 거를 주셨기 때문에 사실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결정을 했었던 것 같고, 그게 시행착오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시행착오를 통해서 또 무언가를 배웠고, 그랬던 과정이 아마 좀 이렇게 지금의 어떤 나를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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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아까 사실 그래서 미리한테도 물어봤었던 건데 저 역시도 사실 매일 무너지죠. 어느 순간이 되면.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게 그 회복력이 되게 빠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근데 그게 아마 누군가가 나를 늘 이렇게 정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좋은 친구들이, 그리고 내 부모님이, 그다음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믿어주고 있다라는 거, 그게 굉장히 큰 힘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아까 언니가 말한 그 자율성, 그리고 본인을 믿는 힘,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한국 학생들한테 그게 조금은 부족한 것 같아요.
음, 음,
그 한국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포텐셜에 비해서 많이 그 humble하고 눈치를 보는 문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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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너 이거 되게 잘한다 그러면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이러잖아요. <laughs> 잘하는 건 잘하는 거라고 알고 있고 그리고 내가 그거를 좀 더 당당하게 키워나갈 수 있는 힘 그리고 그게 뭔지 아는 자율성과 독립심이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겸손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그냥 조금 더 당당하게 너무 눈치 안 보고 본인을 좀 이렇게 예쁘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게 되게 중요한 힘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드는 게 사실 누군가가 칭찬을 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우리가 뉴욕에 있었어요. 그러면 뉴욕에 있는 그 남자들은 언제나 flirting을 하잖아요.
음, 맞아요.
막 You're gorgeous 막 이러면 난 언제나 thank you.
음, thank you.
<laughs> 그냥 고마워였어.
음,
근데 여기서는 내가 왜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라고 말하는 게 사실 난 처음에 한국에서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이제 그냥 뭐 약간 성향의 차이일 수는 있는데 사실 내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갖는 부분이 너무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사실 지금 미리가 얘기를 하는 부분을 들으면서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는 게 결국은 모든 결정은 내 스스로 해야 되는 거고 내 앞길은 내가 개척해야 되는 건데 이 믿음에 대한 사실은 어떤 확신이 없다면 앞으로 나아가는데 굉장히 여러 가지 것들이 어려웠다고 생각이 들고 사실 미리도 굉장히 여러 가지 것들을 try를 해보고 나한테 맞는 거를 찾을 수 있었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도 결국은 나는 그런 믿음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찾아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역시 이런 훌륭한 인재들은 그 자율성과 독립성이 <laughs> 중요하다.
음, 음.
그리고 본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네, 다시 한번 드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얼마나 잘 나가냐보다 얼마나 빨리 일어날 수 있는가가 조금 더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오, 네. 어우, 너무 감동적이다.
<laughs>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좀 고치고 싶은 말들이 이제 한국에는 헬조선이라는 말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헬조선이란 말을 뭐 당연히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특히 더 싫어하거든요.
어, 음, 음, 음.
이렇게 좋은 나라 <laughs> 한국에서 왜 헬조선이란 단어를 쓰고 그리고 사람들이 보통 이제 너는 금수저다.
네, 맞아요. 음, 음,
유학 갔다 와서 우리의 상황을 잘 모르지 않느냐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모든 사람들이 우물 안의 개구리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서 나가는 거는 그 상황에 따라서 맞는 건데 내가 한국이라고 한들 그 우물이 더 깊거나 하지 않다고 그거를 생각했으면 좋겠고 내가 어디에 있던 이 한계를 벗어나서 세상을 보는 방법을 한국이든 미국이든 어디서든 하는 방법을 하면 우물 안의 개구리가 되지 않고 또 헬조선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네, 네. 음, 맞아요. 음, 음. 네, 아우, 너무 와닿는 말씀이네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미국에서 많은 시간을 좀 보냈고 학교도 MIT라는 미국에 있는 학교를 나왔는데 결과적으로 저희가 지금 한국에 있잖아요.
음, 그쵸. 그렇죠.
언니는 어쩌다가 한국에 오게 되었는지.
<laughs> 그러니까 어쩌다가. 아니, 근데 저는 사실 그 미국에 있었던 경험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자양분이었고, 특히나 이제 저는 뉴욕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뉴욕에서 다양한 정말 문화적인 부분이라든지 예술적인 부분, 뭐 패션, 그리고 정말 다양한 사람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었던 게 너무 좋은 기회였던 거는 사실이에요.
음, 음,
그리고 사실 얼마 전에 뒷북일 수 있는데 제가 슈츠라는 그 미드를 얼마 전에 봤는데 거기에 나오는 그 되게 오만하고 친절하지 않고 굉장히 막 sarcastic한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뉴욕이 되게 그립더라고요.
음, 음, 음,
<laughs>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한국으로 돌아온 이유는 사실 한국이 대세다. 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패션 브랜드 같은 경우에서도 사실 저희 채널에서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 정말 플래그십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어떤 그 럭셔리 브랜드들, 그다음에 top tier 브랜드들이라든지 이런 브랜드들이 한국에 가장 먼저 어떤 문화적인 거를 시작을 해요. 그래서 뭐 플래그십을 연다든지 아니면 문화 행사를 한다든지, 그리고 사실 정말 그 가장 선두주자에 있는 트렌드들은 한국에서 가장 먼저 일어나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 뭔가 어떤 예술적인 부분, 문화적인 부분, 모든 분야에서 이제 한국이 선두에 있다.
음, 맞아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미국에 있었을 때는 정말 미국은 최고였는데 지금 한국에서 어떤 그런 기회를 펼치기에는 너무 좋은 시기인 것 같다라는 사실 그런 믿음으로 한국에 왔는데 저는 잘 온 것 같아요.
음, 음, 음.
<laughs>
얼마나 있었죠, 언니가 한국에?
한국에 지금 한 4년 됐나요? 네, 오래됐어요, 이제.
아, 진짜 이제 적응 다 한 것 같으세요?
네. 네, 이제 적응 좀 된 것 같아요. <laughs> 이제서야. 네, 미리는 어때요?
저는 아무래도 한국에 온 계기가 비즈니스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의 상대가 좀 한국인이다 보니까, 근데 이게 굳이 뭐 한국에 있는 한국인뿐만 아니라 베트남에 있는 한국인, 그리고 중국, 그리고 말레이시아 되게 여러 분포에 돼 있는 한국 분들이 이제 클라이언트인데,
맞아요. 맞아. 한국 사람들은 정말 글로벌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에 와서 한국 교육 시스템을 한번 제가 좀 제대로 보고 싶었고, 그리고 우리 클라이언트도 한번 보고 싶었고, 그리고 언니가 말한 대로 한국의 트렌드가 굉장히 빨리 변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 오히려 더 사업을 맞아요.
가장 최신 트렌드죠.
확장할 수 있는 게 미국에도 기회가 많지만 여기가 조금 더 많이 빠르고 많이 바뀌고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짧은 기간 안에.
네, 네.
그래서 저는 그것 또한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한국에 와서 아, 여기에 대한 사업에 대한 장점이 뭔가, 비즈니스를 굴리려면 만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거 한번 경험해보자고 한국에 왔습니다.
네. 네. 또 다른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인생의 또 익스플로러가 될 수 있는 기회일 수 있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한국에 온 걸 저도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만족하고 있어요, 우리 둘 다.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언니가 좀 만약에 옛날로 돌아간다면 언니 본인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지 그것도 궁금하고, 또 다른 거는 이제 한국 학생들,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에게 좀 응원의 말을 한번 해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저는 그 20대 때는 더 예뻤을 거고, 예를 들면 뭐 더 화려했을 수 있지만 지금의 내가 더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해보면 그때는 너무 모든 것들이 불투명했고 언제나 어떤 내 어떤 결정에 대해서 확신도 없었고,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은 쌓인다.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게끔 되는 것은 여러분들의 경험이다 라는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저 역시도 사실 많은 경험을 쌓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었고, 근데 그 경험들이 쌓였더니 지금 할 수 있는 정말 엄청나게 큰 capa가 생겼다라는 게 제 인생에 있어서 저는 가장 큰 투자로서의 어떤 성공적인 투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공부하는 것도 그렇고 사실 뭐 알아가는 것이 그냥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너무 안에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공부를 하고 나를 뭔가 더 성장시키고 내가 더 알아가고 하는 그 과정은 절대 낭비가 아니다. 그래서 본인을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는 노력을 하는 것, 그리고 또 여행을 하고 경험을 하고 책을 읽는 것을 많은 시간을 좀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 네, 너무 좀 <laughs> 식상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네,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아니요. 듣는 제가 더 감동이네요.
네.
<laughs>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경험을 좀 소중하게 생각하고 실패하는 경험은 없으니 그걸 통해서 오늘의 나를 사랑하라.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의 나를 사랑하라.
음, 음, 맞아요.
너무 좋은 결론이 났네요.
맞아요.
<laughs>
자, 여기까지 저희가 오늘 여러모로 좀 얘기를 해봤어요. 아무래도 MIT를 얘기하는 게 좀 잘난 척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쉐어하는 인사이트가 조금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으면 그걸로 저희는 만족하고요. 만약에 저희에게 질문 있으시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한 번 더 그거에 관련해서 영상 찍어보는 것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니 채널도 한번 조금만 소개를, 어떤 채널인가요?
네, 저희는 그 경험하는 마케팅 인사이트 채널이라고 해서 정말 다양한 어떤 스팟을 가보고 또 거기에서 얻어지는 경험적 어떤 인사이트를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저희 채널도 많이 방문해주세요. 트렌드 리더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My College, My Dream, My Life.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